하하 핑퐁.
허허 핑퐁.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코치님 오늘은 뭐에 대해서 하나요?
오늘은 저희가 커트볼 스트로크를 할 겁니다.
네.
자세 한번 잡아볼까요?
네.
자, 커트볼 스트로크 한다고 했잖아요. 지금 여기에서 이제 강한 임팩트가 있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자세 한번 잡아보세요. 다리 방향이 어때요, 저?
세 시 방향,
예. 왼쪽 다리는?
한 시 방향.
예. 당연히 뒤꿈치 들고 있어야 됩니다. 자, 됐죠?
네.
여기에서 오른쪽 다리 있죠?
네.
여기 이제 힘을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힘을 쥐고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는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자, 여기에서 쳤을 때는 여기가 힘이 칠십, 팔십 퍼센트, 여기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음. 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여기에서 임팩트 있죠?
네.
임팩트 강하게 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자세 한번 잡아볼까요? 자, 치고 또 준비. 자, 치고 준비. 치고 힘 주고 있습니까?
네.
자, 준비. 자, 또 준비. 자, 마지막 한 번 더. 자, 됐죠? 지금 저희가 화쪽 있죠? 거기에서 일단은 먼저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스텝 있잖아요. 제가 먼저 일단 스텝 할게요. 자, 이게 저희가 처음 배울 때 다리 있죠? 원, 투 이렇게 많이 배웠잖아요. 그 이 스텝을 솔직히 하셔도 되는데 이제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원, 투 해서 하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 가르쳐 주는 스텝은 이제 게임이나 시합할 때 이제 대부분 이 스텝을 많이 합니다.
음.
자, 준비하고 있다가요. 오른발 있죠?
네.
화쪽 공이 왔어요. 오른발이 당겨서 또 왼발이 따라오겠죠?
음. 네.
여기서 치는 스텝.
음.
자, 이 상태에서 오른발 있죠? 오른발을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공 위치를.
네.
그러면 치고, 자, 준비하고 있다가 오른발을 한번 잡으시면 됩니다. 치고, 자, 오른발을 한번 공 위치를 잡고 치고, 그 왼쪽 다리는 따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이 스텝 하셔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그냥 오른발 있죠?
네.
오른발을 한번 놓고 가셔도 상관이 없어요.
음.
한번 이렇게 놓고 그냥 이렇게 원투 있죠? 스텝.
네.
그걸로 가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지금 이 스텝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네.
그 사람들이 원투에서 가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한번 이렇게 놓고 또 원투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 저 같은 경우는 오른발 있죠.
음.
오른발을 그냥 바로 당겨서 치는 경우입니다.
네.
근데 지금은 제가 이제 영상에 나오잖아요. 지금은 원 당겨서 치신 걸로 하시면 됩니다.
네.
자, 이게 스텝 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은 저희가 이제 진짜 많이 하는 스텝입니다. 준비하고 있어요. 공이 순간적으로 공이 왔어요. 그럼 저희가 점프해서 치잖아요.
네.
여기서 틀고, 자, 치면서 점프하시면 됩니다. 틀고 치면서 점프, 치고 치면서 점프. 이게 이 번입니다. 이것도 오른발을 한번 당겨서 점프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바로 그냥 틀고 점프하셔도 되고요.
네.
여기서 한 발을 먼저 짚고 점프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한임 몇 번 해보세요. 첫 번째,
첫 번째.
한 발 당기시고, 자, 치고, 자, 준비. 자, 한 발 당기시고, 치고, 준비, 스톱. 자, 다시 한 발 준비, 당기고, 스톱. 그렇죠. 이게 한 발 딱 놓을 때 있잖아요.
네.
딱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네.
다시, 다시. 자, 한 발. 그렇죠. 치고, 또, 자, 한 발 치고. 자, 이게 일 번입니다. 이 번 해볼까요?
네. 네.
자, 점프, 또, 스톱. 그 다음에 자세 조금 낮춰주는 게 좋습니다.
네.
자, 치고, 또, 자, 자세 낮추고, 치고, 또, 자세 낮춰 치고, 또, 자세 낮춰 치고. 자, 한 번 더요. 점프. 자,
아.
힘듭니까?
<laughs>
자, 지금 저희가 여기서 스텝하고 했잖아요.
네.
탁구대 앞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 화쪽 스트로크 할 겁니다.
네.
그럼 제가 저번에도 한번 이야기한 게 있는데, 포핸드, 스트로크, 드라이브, 제가 어떤 걸 했습니까?
네. 네.
포핸드, 스트로크, 드라이브.
네. 네. 네.
포핸드는 뭡니까?
팔꿈치 위에 있어야죠. 포핸드고, 스트로크는 팔꿈치하고 라켓이 일자, 그럼 드라이브는 탁구대 밑으로 내려가겠죠.
어, 팔꿈치 위에. 음, 일자, 드라이브 밑에. 음,
그 이거를 제가 다시 설명드리는 이유가 사람들이 드라이브인지 스트로크인지 모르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보세요.
네.
자기는 스트로크 생각하는데 라, 라켓이 탁구대 밑에 있죠.
네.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럼 저희가 탁구에서 어중간하게 치면 미스가 많이 나온다 했습니다.
네.
드라이브 걸려면 드라이브, 스트로크 하려면 스트로크.
음, 음,
근데 보세요. 드라이브인지 스트로크인지 모르겠죠.
네.
드라이브는 더 내려가야 되는데, 그 스트로크는 탁구대 있잖아요.
음, 네.
보세요.
음,
안 내려가야지 스트로크입니다.
네. 안 내려가야지.
예. 그러니까 스트로크 한 뭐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음, 네.
그 이 정도 괜찮고, 그 대신 이 정도 내려가면 안 되겠죠.
음, 네.
그 위치가 탁구대 기준 잡아서 딱 이 정도 위치 잡으시면 돼요.
네.
그 여기서 이제 힘을 주고 딱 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한이 한번 해보세요. 네, 그렇죠. 그렇죠. 준비. 음. 딱 이 정도가 딱 좋습니다.
네.
그 여기서 이제 임팩트 힘을 딱 줘야 되겠죠.
네.
그리고 커트볼이 오면 맞고 뜨잖아요.
네.
그때 이제 스트로크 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다시 보세요.
네.
그리고 스트로크 치면서 제가 이제 설명드릴게요. 지금 저희가 이렇게 네트가 있잖아요.
네.
그럼 여기에서 네트 있죠.
네.
네트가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네트를 넘기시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네.
이 높이를 넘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럼 보세요. 제가 자세 잡았죠.
음, 네.
자, 네트가 하나 더 있죠. 이 정도 되겠죠.
네.
그러면 이 높이를 넘기려면 저희가 뭘 좀 산 있잖아요. 산.
음,
산을 어떻게 멀리 봅니까? 저희가 눈을 어떻게 멀리 봅니까? 멀리 있는 산을 볼 때 이렇게 안 보잖아요.
음,
눈, 그러니까 탁구 칠 때 이 눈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일까 약간 좀 멀리, 멀리 있죠.
음, 네. 네.
시선을 멀리 보는 게 좋아요. 그럼 자세 잡은 상태에서 네트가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음, 네. 네.
그럼 좀 멀리 있는 쪽 있죠. 멀리 있는 산.
네.
그쪽으로 본다고 생각하고 세게 한번 딱 치셔야 됩니다.
음,
그, 그럼 또 자세 잡으시고요.
네.
막 눈 보세요. 이렇게 보일까?
네.
한 이 정도 있죠. 이 정도 보셔야 돼요.
음,
이 정도 보시면서 세게 치셔야 됩니다.
음,
한이 해보세요. 자세 잡고 눈, 눈금 딱 잘 보세요. 그렇지. 멀리 보면 세게. 또 준비. 또. 자, 준비. 자, 세 번 다 할게요. 하나, 또, 둘, 자, 마지막 셋. 보세요.
네.
하님이 시범 잘 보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